오늘도 와이프랑 같이 해수욕장으로 가려고 와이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기다리는 동안 그냥 기다리기보다는 스트레칭 좀 하고 있어야겠습니다. 저는 스트레칭 요거 두 가지만 합니다. 저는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스트레칭 요거 두 가지만 하죠. 달리기에서는 크게 스트레칭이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웨이트 할 때는 스트레칭을 제대로 합니다. 달리기 할 때는요, 페이스만 조절해 갖고 처음에 천천히 달리다가 서서히 속도를 높여 나가면 전체적으로 혈액을 전체 세포에 공급해 주게 되니까 굳이 스트레칭 하는 것보다는 시간 전략 때문에 그 시간에 좀 더 많이 달리고 운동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마라톤에서는 굳이 스트레칭을 운동 전, 운동 후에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이렇게 길게 잡기보다는 걸어가면서 혹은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간단하게 스트레칭하고 운동을 시작해라. 저는 그렇게 추천합니다. 와이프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스트레칭하고 있겠습니다. 아, 늦네. 많이 늦네요. 운동하는 것도 습관이어야 되고, 화장실 가는 것도 습관이 되어야 되고, 부지런한 것도 습관이 되어야 되고, 좋은 것은 생활화가 돼야 됩니다. 아, 왜 이리 늦어. 빨리 가서 달려야 되는데. 지금 시간은 정확하게 다섯 시 오십팔 분입니다. 지금 하늘은요, 달리기 하기에 가장 좋은 배경입니다. 삼십 분 더 일찍 일어났으면 훨씬 더 달리기 좋은 배경인데, 와이프 좀 빨리 일어나. 자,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. 가자! 동백섬 사거리입니다. 바다 운동하는 사람들은 벌써 다 왔다. 바다 수영팀들입니다. 바다 수영하는 사람들이 제일 부지런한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달리기 하는 사람들. 바다 멋집니다. 바다 수영하는 사람들 한 사오십 명 바다에서 스트레칭하고 있습니다. 이야, 달맞이 언덕 저 뒤에 밝게 조금만 있으면 일출이 시작되겠습니다. 멋집니다. 일 킬로미터 육 분 삼십이 초.
잘할 것 같다,
마라톤TV
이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. 선택 좀 하겠습니다. 바다 산책하는 사람들, 해변 걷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. 저 앞에 와이프가 오고 있습니다. 이 옷을 맡기고 달리겠습니다. Hi, hi, hi. 삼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. 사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. 오늘 해운대 동백섬에서 어떤 코스로 달리면 멋진 부산의 달리기 코스를 누릴 수 있을까? 그 코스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동백섬에 주차하고 해변 한 바퀴 돌고 광안리 해수욕장 갔다 오면 됩니다. 과연 몇 킬로나 되겠습니까? 꼬리하면 알 수 있겠죠. 오 킬로미터 오 분 구 초. 지금 족저가 성취하는 상황에서는 착지 자세에 상당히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. 착지 자세가 부드러우면 충격이 적게 갈 거고, 달리는 내내 달리기 착지 자세에 신경 쓰고 달리겠습니다. 오 킬로미터 지나면 그때부터는 달리기가 수월해지는데 아직 족저가 불편했어요. 자, 이제부터 집중해보자.
그런데 달릴 때 말만 하지 않아도 달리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 작업에 신경 써야 되고 말도 해야 되고, 저는 달리기에 집중하는데 상당히 어려운 조건이죠. 여러분들은 달리는 동안 출발부터 골인까지 입을 꾹 다물고 달리십시오. 육 킬로미터 오 분 칠 초. 지금부터 대수로 대화를 자제하고요, 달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칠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. 햇살이 굉장히 부담스러워졌습니다. 아직 시간은 일곱 시가 되지 않았습니다. 그늘은 시원해요. 아, 또 햇살입니다. 자, 조금만 더 가면 또 그늘이다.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그늘로 들어갑니다. 아, 이제 시원해졌습니다. 아, 살만하다. 팔 킬로미터 오 분 십사 초. 구 킬로미터 오 분 십 초. 광안리 해수욕장 진입했습니다. 여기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반환점. 장거리 코스는 아니고 한 중거리 코스 정도 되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오 분 이 초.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구 초, 사 분 오십팔 초. 하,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오십구 분 이십육 초 달렸습니다. 자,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물 한 모금 마시고 출발하면 좋겠는데, 자, 곧바로.